아, 이거 봐봐.
그럼 멀어져서.
나 오늘 하는데 환경미화 종류 알려줄게.
뭔데?
일단 우리 집 이거 어때? 경관. 이 뭔가 자연스러운 이 길과 예쁜 이거 어때?
<clears throat> 어, 예뻐.
엄청나지?
너무 예뻐.
이거 사지.
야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뭐야?
어, 응팔응파.
어, 야, 부키야.
예뻐?
건축에 재능 있다, 너 진짜.
이거 유튜브 에디션 아니야. 내가 혼자 한 거야.
너 진짜 미쳤다, 진짜.
그치?
건축에 재능이 있어.
잘했지, 잘했지?
그래, 너무 잘했어.
일로 와봐. 아니,
타비가 참 칭찬을 잘해.
아, <laughs>
<laughs> 내가 일단은 집들을 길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거 이렇게 대충 해놓은 거고, 아까 유니 선배한테도 집 앞에 상자 치우라 했던 이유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만들려고요.
어, 어. 우와, 어.
타비 선배 집 밑에 물 이상하게 퍼져 있던 거 내가 정리해놨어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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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잘했어.
이렇게. 어때?
아니, 고마워.
봐봐.
나 이거 진짜 태어났어.
짜잔!
아니, 뭐냐고.
하하!
이거 연결하는 거구나,
진짜, 부키야. 넌 진짜
어?
이렇게.
최고야. 최고의 건설자야.
뭣도 칭찬 구다사이! 뭣도!
와, 근데 여기 진짜 금인 거야?
대부키. 대부키. 맞아, 완전 예뻐.
하나 더 했어.
궁금하다.
내가, 그 집 앞에만 이렇게 상자 정리 잘 해놓으면, 저기 나는 집 앞에 보여?
어. 어, 어. 어, 보여, 보여, 보여. 와, 뭐야?
이 길 내가 만들었어. 어때?
와, 부키야. 진짜 건설 천재다. 건설 영재다, 영재.
It's me. 무기.
야, 탱커스피키, 그만하라고.
It's me. 네?
이러다가 건설회사에서 너 데려가면 어떡하려고 그래.
It's me. 내가 상자. 아, 내가 사장할게.
루키야, 이거로 지우라는 거였어?
건축회사 사장.
어, 재능 있어, 이거.
이거.
그만.
아.
옮겨놓으면 여기 길을 이렇게 이을 수 있으니까.
그만 잘하라고, 텐코 시부키!
<laughs>
<laughs>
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.
어, 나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.
집에 어울리게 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, 여러분. 각자의 집에 어울리게.
어, 진짜. 너무 대단해요, 부키님.
Yes, yes.
진짜 너무 멋있어요.
<laughs>
고마워요. 알아주니 기분이 좋네요.
아, 부키야, 이 옷.